애들은 가라, 애들은 가. 동화가 왔어요. 신선하고 맛있는 어른 동화가 왔어요.
헐, 어른 동화 제7화 코 작은 할아버지와 입이 큰 할머니. 옛날 어느 마을에 코가 작은 할아버지와 입이 큰 할머니가 살았어요. 할아버지의 코는 어찌나 작은지 겨우겨우 콧구멍만 보일 정도였고요. 할머니의 입은 어찌나 큰지 귀밑까지 쭉 잡아 찢어져 하마입처럼 아주 컸지요.
아이고, 이놈의 코는 생기다 말았나. 왜 이렇게 작은겨? 코를 풀려고 해도 뭐가 잡혀야 풀지.
저 생기다 많고로 밥 냄새 맡는 거 하나는 기가 막히제. 어째 코만 작나. 콧구멍도 무슨 바늘구멍도 아니고 세상에 숨쉬고 사는 게 용타. 이소시계로 코 파는 사람은 세상 천지에 당신뿐이니기요.
아이고, 그래도 이 부리부리한 눈하며 도톰한 입술하며 도자기 같은 피부결 하나는 끝내주는구만.
그러면 뭐하노? 남자의 비주얼의 생명은 바로 바로 요 콧대인데. 당신 어머니가 당신 낳았을 때 누가 살짝이 밟고 지나간 거 아닙니까? 안 그렇고서야 이럴 수가 있나. <laughs> 웃어봐라.
에이, 할망구가 또 왜 이렇게 방정이여? 그러다 입 찢어지겠어. 그 내 코 걱정하지 말고 당신 입이나 신경 써.
내 입이 뭐 어때? 좀 크기 크다면서도 시원하이 좋구만은.
에이고, 뭔 소리여? 그게 좀 큰 거여? 내가 보기엔 얼굴의 절반이 입이구만. 그 하마가 친구하자고 달라붙겠네. 그 당신 엄니가 하도 당신이 시끄럽게 조동이를 나불나불 놀리니까 그 확 찢어본 거 아니야?
이 영감탱이가 또 또 시작한다. 이 큰 입으로 확 막 오늘 막 물어 뜯어보가.
그때였어요. 시집간 딸이 모처럼 찾아왔네요. 엄마, 아빠, 또 싸우시는 거예요? 아, 동네 남사스러워서 못 살아 내가. 저기 마을 입구까지 다 들려요. 두 분 싸움하는 소리. 뭐가 자랑이라고 맨날 전날 똑같은 얘기로 싸우는 거예요? 아니, 한 40년 살았으면 이제 서로 얼굴에 적응할 때도 됐잖아. 그만하라고 좀.
너그 아버지가 자꾸 시비를 건다 아이가.
아, 시비 건 사람이 누군디?
시끄러, 시끄러, 진짜. 두 분은 그런 말 할 자격 있어요? 어? 그럼 나 어쩌라고? 어?
엄마 아빠 쏙 빼닮아서 코 작고 입 큰 난 어쩌라고. 아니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이지. 운 좋게 착하고 취향 특이한 김서방 만나서 시집 잘 가서 그렇지. 내가 참 이 얼굴 어디 나다니는 게 용타 용아. 어? 안 그래요?
아이고,
아이씨, 나 미안타. 아이고 미안네.
미안해요.
미안해라. 그나저나 내일 이웃집 마을 잔치라며 이번에도 안 갈 거예요? 소고 돼지고 내가 다 돌볼 테니까 갔다 와요. 할아버지 할머니는 그동안 소 핑계, 돼지 핑계를 대며 바깥 생활을 꺼려했어요. 그 이유는 단 하나였지요. 자신들의 생긴 꼬라지가 남사스러워 도저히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.
영감, 어쩌지예? 가고 잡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안 되겠지예?
에휴, 맞아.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웃을 게 틀림없어. 나도 콧구녕 바람이라도 쉬고 싶은데, 에휴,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? 맞다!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다. 그 양초로 가짜 코를 만들어서 여기 딱 붙이는 게 어때요?
That's good idea! 그러면은 나는 입 가장자리를 요래요래 살짝 어매면 어떻겠는겨? <laughs> 됐다, 됐다. 그라입시다.
드디어 잔칫날이 되었어요. 엄마, 아빠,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다녀와요. 코 떨어지거나 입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또 조심하고. 아이고, 우리 아버지 <laughs> 코 붙이고 우리 엄니 입 꼬매니께 아유 멋지고 이쁘다. 조심해서 다녀와요.
알았다, 고마 들어가라. 우리 알아서 잘 할 거마.
그 김서방 오면 밥 잘 챙겨 먹여. 소 돼지도.
아이, 네, 알았어요. 걱정 말고 얼른 가요. 참, 아빠는 코 녹아 내려앉을 수 있으니까 불 옆에는 얼씬도 하지 말고 엄마는 세상 조신한 여자처럼 앉아있어요. 입 이렇게 잘 오므리고 또 크게 웃다가 입 찢어지면 개쪽파니까. 알았죠?
연연아, 개쪽이라이.
미안 엄마. <laughs> 그러니까 조심하라고. 알았죠?
아이고, 알았으니까 너도 그만 씨부리고 이제 그냥 들어가. 허기지니께.
할머니, 할아버지는 오랜만에 신이 나 이웃마을 잔치집을 찾아갔어요.
사람들은 화롯가에 앉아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었지요.
아이고, 할머니, 할아버지, 잘 지내셨어요? 두 분 안 본 사이에 인물이 몰라보게 멋져지셨네요. 더 젊어지신 것 같기도 하고.
어머나! <laughs> 할아버지 혹시 코에 필러 맞았어요? 어머나, 세상에 잘 나왔다. 할머니 보톡스? <laughs> 어머나 세상에.
그 필러는 뭐고 또 보톡스는 뭐여?
아따, 아줌마는 미래에서 왔는겨. 성형 전문 용어를 억수로 세제끼네. 우리가 돈이 어디에 있는겨. 마 드시는 거나 맞아 자시어.
그때였어요. 화롯가 앞에 앉아있던 할아버지의 코에서 갑자기 무언가가 뚝뚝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?
할아버지, 감기 걸렸어요? 코에서 콧물이 자꾸 떨어지는 것 같은데.
콧물? 아이고, 이게 뭐람? 코피가 나나?
아이고, 지랄 맞은 영감. 영감 코가 녹고 있어예.
아이고, 내 코가! 아이고야, 이를 어째?
<laughs> 녹은 정도가 아니고 고마 코가 폭삭 내려앉았다. <laughs> 줄단 바가지네. <laughs>
아이, 할망구가 그냥 큰 소리를 광고를 하시지. 아이고, 할매요, 타돈 낱말하지 마셔요. 네 입이나 좀 봐봐.
내 입이 어때? 안 찢어진다.
<laughs> 아이고, 나 비웃다가 원래대로 쭉 찢어져서 입이 아주 한바가지요. <laughs> 아이고, 꼴 좋다. <laughs>
코 작은 할아버지와 입이 큰 할머니는 서로의 모습을 보며 부끄러워 고개를 푹 숙였어요. 그러자 이웃 사람들이 말했어요.
할아버지, 할머니, 코가 작으면 어떻고 입이 크면 어때요?
어떻긴 못생겼지.
그래, 마 전신에 다 우리만 보면은 썩닥썩닥거린다 아이가.
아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. 우리는 두 분의 마음이 고우셔서 늘 보기 좋구만요. 그리고 할머니, 요즘은 개성시대예요. 할머니 입처럼 크고 두툼한 입 섹시하잖아요. 그 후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얼굴에 신경을 쓰지 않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대요.
헐, 헐, 헐.